자, A, B, C. 자, 시작.
제가 할 줄 알아요. The hotel is
Expensive. 계속 이어지니까 그래서
어,
이때 있잖아. cost는 값이 얼마가 들다지요.
네.
그죠? 그럼 아까 말한 거 호텔은 뭐로 받아? They야, it이야?
이. 잠깐만요. 이게 지금 옆에가 안 보여서. 이 마우스가 어디 갔지?
서비스가 엉망이래. <laughs>
잘 주는 그 호텔 아니. 아, 서비스가 엉망이니까 싼 거군요.
<laughs>
<laughs> 이,
자, 그런데 봐. cost가 저거 동사거든?
네.
그건 뭐니?
MI죠.
MI, 동사니까 am is야 아니면 do does야?
아니, 동사니까 does, do does.
그러면 과거니까 뭐 쓰는 거야?
과거니까 does,
에이, 아까 했잖아.
did.
Did. 그지? 응? 그러니까 현재는 do does. 과거는 did. 그지? 응.
So it did, did not.
그렇지.
Didn't cost much.
동사 들다.
<laughs> But
그리고,
and 그런 게 있잖아요. 이거는 하지만 해야 되지 않을까요?
아니, 가격도 많이 들지 않았고, 서비스 엉망이었다.
가격은 많이 들지 않았는데 서비스가 엉망이었다.
이건 조금 그러죠?
네. Yes.
근데 it이 아니죠, 거기서는. 서비스가 있잖아, 영어로. 그때 서비스는 정해진 거야, 정해진 게 아니야?
정해진, 네.
정해진 거죠, 그죠? 그럼 앞에 뭘 붙여, 그지? 앞에 뭘 붙여요?
그, M, 에?
A야, the야?
The,
응.
and,
좀 더 써봐, 더.
the service is terrible.
응. 서비스.
Is terrible.
아니, 그 당시니까. 뭘 써야 돼?
Was it?
응.
뭐. <laughs>
다시는 안 할 거야. 다시는 안 가.
I have never, I never,
아니지. 뭐마 안 할 거야, 안 할 거야. 할 거야, 할 거야.
I
할 거야. 할 거야.
I am,
I am은 아직 이미 한 거고.
I will,
I will, 그죠? Will. Will.
I will not, <laughs> I will not go that
그렇지. 그거 내가 거기.
there again.
그렇지.
<laughs>
됐어요.
근데 이런 식으로 하다가는 이 호텔 망하지 않나요?
그렇지.
사람들이 안 가는데.
바빠서.
Hurry? I'm,
I am in a hurry. In a hurry.
아,
In a hurry.
바쁘단 뜻이 이걸로도 되나요?
그렇지.
In a hurry, so I have no time to call you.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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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네.
Call you.
점이지, 이제.
점. I'm sorry if you're 이 depressed가 언짢다.
그렇죠. 언짢게 받으니까 뭐 써야 돼?
D,
주면 ing. 받으면 ed.
D.
그렇지.
Depressed. If you're depressed.
끝났지, 이제.
I,
이것도 뭐야? mean이,
네.
뭐죠? Mean이 그거잖아. 뭐, 의도하다?
네.
그쵸? 그러면 동사죠.
네.
근데 이미 뭐니? 그런 의도가 없었다는 말은 뭐니? 지금이야, 과거야?
과거.
과거죠?
네.
그러면 뭐야? 앞에다가 am I is was were 아니면 do does야?
Was. Was.
mean이 동사죠.
아, did.
그렇죠?
I did not. Not. I did not have
의도를 mean
mean. You to
to, to. 자, 상하게 하다. 다치게 하다 뭐죠? 다치게 하다.
hurt.
Hurt. 그치, 그치, 그치.
Hurt your
너의 기분. 그럼 얘 갖다가 시키면 되지. 변형을.
felt.
아니. 뒤에다 뭐 붙이면 돼?
<laughs>
Ing.
Feeling.
Feeling.
Feeling. 좀 끝.
자, 끝.
After?
어.